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자, 금요일 일월 이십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두 시 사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코오롱글로벌이고요. 코드번호 공공삼공칠공입니다. 어, 코오롱글로벌이 며칠 전에 영업정지를 한번 좀 맞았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어, 영업정지. 어, 토목 건축 사업에 대한 사업부가 있겠죠. 어, 토목 건축 사업부에 대한 영업정지 가, 에, 좀 받았다. 매출액 대비 사십칠 퍼센트가 되는 부분에서 이 개월에 대한 영업정지를 받았는데, 아니 근데 최근에 주가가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자, 어, 행정처분과 관련해서 영업정지 처분, 집행정지, 본안 소송을 통해 대응할 예정이다. 이게 영업정지 일자가 이, 그 일월 삼십일일, 어, 일월 십팔일 결정이 됐고 일월 삼십일일에 영업정지가 된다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 비중이 얼마 그렇게 크지 않다, 매출액 대비 비중이 얼마 크지 않다라고 하면은 뭐 걱정은 안 할 텐데, 영업정지를 때려 맞았는데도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 아, 이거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나. 자, 그래서 우리 잠깐, 어, 거래정지가 좀 되기도 했습니다. 어, 거래정지 유형은 주요 내용 공시사항, 매매거래 정지, 주요 내용으로 고-, 이 주가에 영향을 좀 끼칠 수 있는 영업 정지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어, 우리 잠깐, 어, 어, 그 영업 거래가 잠깐 정지가 됐었다. 자, 뭐 이런 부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건 굉장히 수상한 움직임이거든요. 우리가 좀 주목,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들이 되기도 하고요. 어, 아니면은 주목을 해야 될 필요도 있다라고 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주요 연결, 영위하는 산업이 토목 쪽, 어, 분명히 호재는 아니죠. 호재는 아닌데 이상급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는 뭐 흔해요. 왜냐하면 시장이 비이성적이기 때문에, 어, 시장이 비이성적이에요. 효율적이지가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이상급등을 한다라고 해도 이해는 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 우리가 그냥 이런 부분에서, 어, 뭐, 어, 호재 악재인데 반등이 나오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어야겠지, 이렇게 하기보다는 어, 악재인데 반등이 나오네, 탈출 기회를 주는구나, 어디서 탈출할까, 약간 그런, 어, 측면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주요 원재료, 어, 이 골조, 구조물 골조 포장, 뭐 배관 설비 마감공사, 이런 부분들만 보더라도 우리가, 어, 이 토목공사 관련돼 가지고 매출이 상당히 좀 건설적으로 좀 영향이 좀 크구나, 어, 그런 부분들을 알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이거 이 사업 보고서를 보면은 거의, 어, 뭐 이 철강재, 화학재, 사업 소재, 뭐 건설 소재, 토목, 여기서 토목이 그냥 빠져버린다는 거거든요.
뭐 물론 다른 부분의 모멘텀적인 부분들이 좀 있겠죠. 화학, 중공업, 뭐 신사업팀, 뭐 이런 뭐 산업 소재, 비료, 의약품, 뭐 철강재 수출, 뭐 이런 철강 이런 부분에서도 좀, 어, 모멘텀적인 부분들이 있겠죠. 자동차 판매 뭐 이런 부분에서도 부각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 있고. 자, 건설 부분에서 비중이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를 하는데, 자, 이 사업을 정지를 때려 맞았다. 아, 글쎄요. 이게 제 이성적으로는 제 머릿속으로 계산을 했을 때도 좋은 호재는 아니거든요. 자, 이 사업 보고서가 뭐 그런 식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이고, 자, 우리 비즈니스 summary를 간단하게 볼게요. 자, 이 기업이, 자, 건설, 무역, 유통 서비스, 자, 코오롱 하늘채, 뭐 코오롱 글로벌 주식회사, 뭐 그 이런 부분들, 자, 건설 쪽으로 집중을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이게 어, 이 회사가 약간 이 개월 정도 영업 정지가 됐다고 해도 약간 테마적인 부분들이 아닌가. 이 실질적인 부분에서 영향을, 어, 끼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으로 생각이 좀 되긴 하고요. 지금 이제 좀 올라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측면들은 약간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일단은 영업정지를 받았다, 이 개월이다, 단기적인 부분이다. 어, 그런 부분들은 이 개월 후면은 뭐, 어, 이상이 없겠네. 어, 그런 부분으로 시장에서 약간 무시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쌉니다. 주가가 싸요. 주가가 지금 이천이십 년도, 이천십구 년도를 반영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도는, 어, 주가가 그 실적이, 실적이 천이백오십억 원에서 천칠백억 원 레벨업이 돼요. 자, 지배주주 순이익도 굉장히 좀 증가가 되죠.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 이피에스 자체가 천구백 원인데 삼천육백 원까지 올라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계산 한번 해볼게요. 아, 만 구천팔백 원, 아, 만 구천팔백오십 원, 어, 나누기 이번 연도가 반영되고 있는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천구백십일 원. 자, 그렇게 되면은 피이알이 열 배. 지금 이제 형성이 되고 있는 게 여기 보시면 십 점 삼구 보이시죠? 여기 십 점 삼구. 자, 이 부분들이 지금 이천십구 년도를 반영을 하고 있다. 조금 늦죠? 근데 지금 이 기업의 가치를 보자면 이천이십일 년도, 어, 이천이십 년도, 어, 이천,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고, 어, 이천이십 년, 어, 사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하는 부분들이 좀 있죠. 자, 이 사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하게 되고 최근 사 분기를 실적을 이제 적용을 시킨다 그러면 삼천육백 원을 적용을 시켜야 돼요. 자, 그렇게 되면은 만 구천, 뭐 아까 조-, 조금 올랐는데 만 구천구백 원에서 나누기 삼천육백 원 해버리면은 오 점 오이 배가 나와요. 굉장히 저렴하죠. 굉장히 저렴하죠. 약간 저렴한 영업정지 이 개월은 그냥 뭐 이 개월 지나면은 소멸되는 거니까 그러느니 시장에서 무시를 하는 부분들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다.
어, 싸다. 약간 그런 인식이 좀, 어, 쌓여서 반등이 나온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세 번째는 우리 정부에서 임대주택, 뭐 장기 임대주택이라든가 뭐 사십 년 할부 모기지 대출, 뭐 주담대, 어, 그렇게 좀 발표를 이렇게 하면서 여기 관련해서 테마적인 모멘텀들이 좀 부각되는 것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주가 자체가 오늘은 외국인들이 좀 매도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수급적인 의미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수급적인 측면에서 분명히 매수하는 주체는 있다. 뭔가 그게 아마 기관인 것 같긴 해요. 어, 살짝 이제 흐름들을 보니까 약간 개인 투자자들의 흐름은 좀 아닌 것 같고 약간 기관이나 외인 쪽의 수급 주가가 동향인 것 같은데, 어, 오늘 좀 이 장기 이평선들, 이 이평선, 장기 이평선의 반등이 나오고 이평선을 돌파를 했다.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것 자체는 지금 이 개월 영업 정지가 중요한 것보다는 정부 정책이라든가 우리 주택 뭐 공급 그런 정책이라든가, 어, 사십 년 대출 모기지 뭐 그런 부분에서 어, 이제 주택 시장이 좀 활성화되지 않을까, 어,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 다른 거 다 반영을 하고, 어, 악재를 반영을 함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저렴하다, 약간 그런 인식이 포석이 깔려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애매하죠. 악재를 반영해야 될 것 같아, 아니면은 뭐 주가가 호재 뭐 그런 장기적인 전망 그런 것들을 반영해야 될 것 같아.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시장이 비이성적이다라고 하니까, 어, 시장이 효율적이지 못하죠 지금. 음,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좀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사실 저도, 어, 악재를 다시 한번 좀 반영을 할지 아니면은 뭐 단기적으로 상승하고 끝날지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기는 상당히 좀 곤란한, 애매하죠. 애매하죠. 분명히 악재는 있는데 시장에서 무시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니까 그냥 무시하고 계속 갈지 아니면 악재적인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될지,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하면서 이 종목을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은 호재랑 악재랑 싸우고 있는 부분들이니까 힘이 어디가 더 강하냐. 어, 악재가 있고, 어, 브이에스, 어, 호재. 호재 힘이 누가 더 강하냐. 지금 호재가 더 힘이 더 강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악재적인 부분들은 어, 그래요. 일단 시장이 일단 필요 없어. 어, 다 무시해. 이렇게 하는 움직임이니까 어, 우리 약간 이 기업의 투자라기보다는, 어, 투자라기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한번 이걸 좀 이용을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관점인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 리스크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어, 참고를 해놔야 될 것 같다라고, 어, 생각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올라가면은 뭐 올라가는 대로, 어, 떨어지면은, 어, 대응을 하자. 어, 좀 리스크를 관리를 하자. 이 떨어지면은 악재 때문에 떨어진다라고 이제 감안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올라가면은 악재를 무시해서 올라간다. 어, 호재가 더 강하니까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주가 움직임을 제가 뭐 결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차트상의 움직임은 괜찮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마음에 드는 그런 차트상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어, 차트상의 움직임은 어, 좀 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런 부분들, 어, 다양한 부분들에 종합적으로 판단을 한번 해보시고, 제가 종목을 추천드리는 건 아니죠. 어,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한번 보자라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어, 무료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하시면 상단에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 들어오시게 되시면 여기 라이브 깜빡깜빡 거리시는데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게시판으로 들어올게요. 저희가 매일매일 어, 이천이십 년도도 그렇고 어, 이천이십일 년도도 그렇고 매일매일 종목을 어, 추천드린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게시판들이 뭐 매일매일 수익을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일단은 어, 일월 십오일에 금요일 어, 그 리딩 게시물로 한번 볼게요. 우리 장전에는 뉴욕 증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렇게 간단하게 브리핑을 또 드리고요. 우리 아홉 시 같은 되면은 알체라 현재가 삼만 육천백 원, 일 차 목표가 삼만 칠천이백 원, 손절가 삼만 사천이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아홉 시 일 분에 에이스토리 현재가 사만 천이백 원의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사만 이천사백 원, 손절가 어, 삼만 구천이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어, 아홉 시 삼 분 브이원텍 현재가 만 이천이백 원의 매수가, 일 차 목표가 만 이천오백오십 원, 손절가 만 천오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알체라 일 차 목표가 어, 달성을 하면서 우리 차트를 통해서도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떤 종목, 어, 어떤 종목 한 종목 수익 중이고, 어, 몇 종목 보유 중이다. 어, 그리고 이렇게 어, 상세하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우리 시장 움직임들도 간단하게 이렇게 체크를 좀 하면서 우리 주식을 매매를 하시면서 필요한 내용들이죠. 자, 이런 부분들 다 이렇게, 어, 소개를 좀 드리면서, 어, 종목을 매매 단기적으로, 어, 좀 빠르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종목들로 좀 안내 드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리스크는 좀 있는 편이긴 합니다. 자, 이렇게 평균적인 수익률 이렇게 저희, 어, 추천드렸던 내역들, 어, 종목들 수익률 이렇게 좀 안내를 좀 드리면서 어, 도움이 좀 필요하신 분들한테 좀 단기적으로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종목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좀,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좀 보고 싶다, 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되시는 분들께서는 홈페이지 들어오셔가지고, 어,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